안녕하세요. M D Autoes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 이천이십육 BMW 칠 시리즈를 깊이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비엠더블유가 플래그십 세단의 미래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지 명확하게 보여주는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실내 완성도까지 모든 면에서 강력한 변화를 보여주고 있으며 경쟁 브랜드를 압도하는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BMW 칠 시리즈의 외관, 퍼포먼스, 그리고 실내의 주요 포인트들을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이야기해보면 이번 칠 시리즈는 처음 보는 순간 바로 이 차는 단순한 세단이 아니다 라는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비엠더블유의 최신 디자인 철학이 그대로 녹아있으며 더욱 얇아진 분리형 엘이디 헤드램프가 기술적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크리스탈 라이트 요소가 포함된 상단 주간주행 등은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하고 하단의 메인 라이트는 낮고 넓게 배치되어 차체를 더욱 안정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Kidney 그릴은 이전 세대보다 조금 더 세련된 형태로 다듬어졌고 크기도 적당하게 조정되어 과한 느낌 없이 플래그십다운 존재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엠더블유가 말하는 모던 럭셔리가 외관 전체에 자연스럽게 반영되어 있으며 공기역학적 구조 또한 이전보다 크게 개선되어 고급 세단이지만 효율성과 정숙성을 함께 잡으려는 의도가 느껴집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이천이십육 칠 시리즈의 실루엣은 한층 더 매끄럽고 유려합니다. 긴 휠베이스로 인해 후석 공간이 넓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차체 비율은 스포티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날카롭게 떨어지는 캐릭터 라인과 굵직한 휠아치, 그리고 새로운 디자인의 에어커튼은 공기 흐름을 최적화하며 고급스러운 무게감을 더합니다. 대형 세단임에도 시각적으로 부담스럽지 않으며 오히려 조용한 자신감을 표현하는 디자인입니다. 후면부는 더욱 미니멀하고 현대적입니다. 얇고 긴 오엘이디 테일램프는 점등 패턴이 세분화되어 있어 야간 시인성뿐 아니라 고급감을 한층 올려줍니다. 듀얼 머플러 디자인은 깔끔하게 숨겨져 있으며 전동화 시대에 맞춘 차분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육 칠 시리즈는 고급 플래그십 세단이 가져야 할 위엄과 미래지향적 요소를 균형 있게 담고 있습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BMW 칠 시리즈는 powertrain 구성이 다양하게 제공되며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 전기 모델까지 폭넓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비엠더블유가 이번 모델에 공을 들인 부분은 정숙성과 주행 안정성, 그리고 고급 세단의 품격에 걸맞은 파워 조절 능력입니다. 가솔린 모델의 경우 새롭게 조율된 삼 점 영 리터 직렬 육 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이전보다 더 부드러운 회전 질감과 응답성을 확보했습니다. 출력은 약 삼백팔십 마력 수준으로 예상되며 팔 단 스텝트로닉 변속기와 결합해 자연스럽고 강력한 가속을 제공합니다. BMW 특유의 직렬 육 기통 엔진 사운드는 불필요한 소음을 억제하면서도 운전자가 원하는 순간에는 단단한 엔진 음색을 들려줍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효율을 극대화한 시스템이 적용되어 전기 주행거리와 엔진 출력을 조정하며 일상 주행부터 장거리 투어까지 최적의 주행을 제공합니다. 특히 이브이 모드에서는 칠 시리즈답게 매우 조용하고 고급스러운 주행 감각을 유지하며 고속도로 진입 시에는 내연기관과 전기모터가 자연스럽게 협력하여 높은 주행 안정성을 보여줍니다. 전기 모델인 아이 세븐은 더욱 진화한 배터리 관리 시스템과 강화된 모터 출력을 통해 BMW 전기차의 새로운 기준을 세웠습니다. 전비 효율은 크게 향상되었고 주행 가능 거리는 한층 확장되었습니다. 정지 상태에서의 가속력은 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인상적이며 즉각적인 토크 반응이 전기 모델만의 매력을 그대로 전달합니다. 이천이십육 칠 시리즈는 서스펜션 세팅에서도 플래그십다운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은 도로 상황에 따라 실시간으로 차체를 조절해 최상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고속에서는 차체를 낮춰 안정성을 확보하고 도심의 요철이나 파손된 노면에서는 충격을 최대한 흡수해 극도의 부드러움을 유지합니다. 조향도 더욱 정교해져 대형 세단임에도 운전자가 부담 없이 다룰 수 있는 안정적인 반응성을 제공합니다. 비엠더블유가 왜 드라이빙 럭셔리라는 표현을 사용하는지 직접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실내 공간은 이번 칠 시리즈에서 가장 강력한 변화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비엠더블유는 기술과 감성을 결합한 디지털 아트 럭셔리를 강조했으며 이를 실내 디자인 전반에 구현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심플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유지하면서도 디지털 요소와 엘이디 라이팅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미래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센터 fascia에는 BMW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하나의 유려한 구조로 이어집니다. 반응 속도는 빠르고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이며 음성 제어 기능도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조작 방식은 물리 버튼을 최소화하면서도 사용자의 편의성을 고려해 필요한 기능은 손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배치했습니다. 실내 마감은 가죽 우드 금속 소재가 조화롭게 사용되어 촉감과 시각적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이 열 공간은 플래그십 세단답게 넓고 여유롭고 새로운 리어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은 장거리 이동 시 최고의 편안함을 제공할 만큼 높은 품질을 보여줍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보우어스 앰퍼샌드 윌킨스가 탑재되어 스튜디오급 음향을 제공합니다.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육 BMW 칠 시리즈의 실내는 미래 기술과 고급 소재가 완벽히 결합된 공간으로 경쟁 브랜드 대비 확실한 차별성을 보여줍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BMW 칠 시리즈는 외관의 존재감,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운 성능, 그리고 럭셔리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모델입니다. 비엠더블유가 플래그십 세단에서 추구하는 방향성을 다시 한번 명확하게 보여주는 모델이며 고급 세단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우는 데 충분한 능력을 갖춘 차량입니다. 오늘 M D Autoes와 함께한 이천이십육 BMW 칠 시리즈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정보와 깊이 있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